분명 굉장히 게임은 다른 양상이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사소한 데서 게임의 승패가 갈리게 되었습니다. 1군 동원에서 이제 막아주는 오해님의 그런 순간의 기지가 돋보였던 경기였던 것 같아요. 네, 8강전 1경기 2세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은 오해님 보라색 대비 5시고요. 이에 맞서시는 슈퍼조선님 녹색 휴먼 11시입니다. 방금 판, 네, 굉장히 빨리 생각보다 끝나게 됐는데요. 이 두 분의 스타일은 아무래도 물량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네, 두 분 다 무시무시한 그런 확장력과 물량을 보여주시는 터라, 예, 생각보다 게임이 빨리 끝나서 좀 의외의 결과라고 볼 수 있겠고, 슈퍼조선님 다시 이제 전진 barrack, 약간 전진 barrack이죠. 근데 이 맵은 워낙 입구가 넓기 때문에 이게 막는다고 제대로 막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번엔 양 선수 어떤 게임을 보여주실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슈퍼조선님 먼저 peasant 정찰을 보내주고 있고, 네, 정찰 나간 일꾼이 오크파이터에 걸렸는데, 이거 일꾼, 걸렸는데 잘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오해님 투어 캠프 올라가고 있고요.
일꾼, 네, 빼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네, 심시티를 되게 잘하셨네요. 이게 못 들어가나요? 이쪽으로도 안 될 것 같고, 이거 막혔네요, 이거. 지금 정찰이 안 됐어요, 지금. 오크파이터 허무하게 사망. 이게 이렇게 또 막혀버리네요. 네. 그리고 다시 또 트레이닝 그라운드 지어주시고 있고, 여기 또 워리어가 여기 또 지나가요? 네. 그리고 크로프트우드 완성됐고, 이제 로리 하나 찍어주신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워리어에서 러셀런트 찍어줬고요. 이번에 또 역시 투 템플 오브 아모스 올라갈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원 템플 올라갔고요. 네, 투 템플이죠. 이번에도 투 템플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이 barrack이 하나하고 러셀이 찍히다 보니까 지금 돈이 매우 많이 남으실 거예요. 오크파이터가 못 들어, 오크파이터 또 한 개 헛나. 네, 좋아요. 슈퍼선수님 굉장히 집중력 있는 모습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크엘프 모아주시고 계시는 오해님, 챔버 오브 블러드 지어지자마자 공업과 지금 다크엘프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해주고 계시면서 또다시 빠른 앞마당 준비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속 끊임없이 오크파이터 정찰을 보내주고 있고, 네, cleric 두 개 찍힌 상태에서 castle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cleric 나온 거 일단 확인했어요. 네, cleric 두 개 나왔으니까 이제 진출하시겠죠? 네, 진출한 거 봤어요. 그러면 지금 상당히 적병 군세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지금 포트리스 짓는 것은 좋지 않다고 판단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앞에 쉘터를 지어주면서 바리케이드 쳐주시는 모습 좋습니다. 네, 러슬런트 먼저 오면서, 네, 일꾼 한 마리 뚝배기 깨주고, 네, 지금 심시티가 되어 있어서 워리어로 들어가기 굉장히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네, 그리고 빡빡이 힐해줘서 금방 풀피 된 모습. 그리고 또 슈퍼조스님은 멀티도 생각해 주시고 계시고, 아, 네, 이거 굉장히 데빌 입장에서, 지금 cleric, 네, cleric 이래줘야죠. 아, 근데 로슬런트, 또, 순간적인 점사. 지금 cleric, 네, 힐이 아직 많이 남았는데, 또 로슬런트를 허무하게, 네, 헌납을 하시면서, 네, 이번 경기도 오엔님이 굉장히 유리하게, 네, 게임을 풀어가고 있습니다. 아, 셀린이 저번 경기보다 되게 빨리 나오긴 하는데, 지금 이 셀린이 나와도 문제거든요. 네, 나오기 전에 이 되게 오래 걸립니다. 네, 이거, 네, 과연 셀린이 여기 길목 막아주면, 길목 안으로 입성하면, 네, 셀린 안으로 cleric과 분리되죠. 네, 일단 깊숙이 들어가고 있는데, 아, 지금 이거, 네, 그렇죠. 일꾼 동원해서 셀린 나왔죠? 매직에로 켜주고, 네, 이거 과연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아, 근데 cleric이 다 잡혀서, 아, 셀린, 네, 셀린 cleric이 없으면, 셀린, 아, cleric 점사, 아, cleric 다 잡고 셀린 벌써 핏발입니다. 아, 이거 어떡하죠? 네. 아, 셀린 피 100도 안 남았고, 네, 일꾼들 튀어나오고 있는데, 아, 셀린, 셀린, 셀린 피 40, 저 70의 위기, 아, 24, 셀린, 셀린 한 대 더, 피 4 남았는데, 네, 과연, 네, 지금 한 대 치면은 셀린 죽습니다, 지금. 네, 삥 돌아서 지금 cleric heal 받으러, 아, 지금 이 중요한 순간에 또 지금 화면이 돌아가고 말았네요. 아, 지금 셀린, 셀린, 아, 지금, 아, 빡빡이, 빡빡이 나왔어요, 빡빡이. 예, 빡빡이 나왔어요. 그래서, 네, 다시 또 활을 쏴주고 있는데, 과연, 네, 다시 cleric heal. 아, 네, 셀린. 일단 이거는 겨우겨우 망한 것 같은데 지금 피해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지금 오해님 그 와중에 일꾼 앞마당에 팍팍 붙여놓은 상태고요. 업그레이드 지금 02업 됐고 방업까지 해주면서 오눌리 포탈 지금 또 최종 영웅까지 생각해 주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셀린, 네, 나오고 있는데 이거 잘못 들어갔다가 일꾼에 쌈 싸먹히면은 게임 끝나거든요, 그대로. 네, 지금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일꾼. 네, 이거 따라잡히면은 게임 끝납니다. 네, 일단, 예. 아, cleric 되게 많은데 지금 cleric heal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아, 지금 cleric. 네, 네. 아, 지금 활 쏠 때 아닙니다. 그냥 집으로 가야 돼요. 네. 네, 네. 딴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집으로 가야 돼요. 네. 컨트롤로 어떻게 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일단 무조건 빼야 돼요. 네. 지금 그래도 앞마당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꾸역꾸역 버티기 모드 들어가야 됩니다. 네. 지금 급해서 막, 아, 지금 왜 peasant 4기나 지금 태우는 건 아니죠. 네. 지금 일꾼 한 개 한 개가 소중한데 4기 지금 선멀티 뭐 가봤자. 네. 아, 지금 설마 여기로 가나요? 아, 지금 4기 내린 거 의미 없어요, 지금. 아, 그리고 셀린, 네. 아, 여기 또, 네, 소정에 다크엘프를 잡은 것 같고, 아, 지금 cleric. 아, cleric 또, 네. 이 짤짤이 까주는 건 되게 좋은데, 지금 자원 차이, 테크 차이 굉장히 심각합니다, 지금. 네, 벌써 boneyard 완성됐고, 네, 지금 오해님은 급할 게 없거든요. 네, 지금 돈이 많이 남으신 것 같은데, 그냥 물량 계속 쭉쭉 뽑으면서, 네, 리히터 나오면 그때 가도 늦지 않습니다. 네, 아, 지금 peasant, 네, 두기. 아, 지금 뭐 언덕 견제 가려고 하시나요? 네, 지금 아처를 뽑았는데, 지금 아처가 노업 아닙니까? 아, 역시 아처 완전 노업이에요. 이러면 진짜 아처 쓰레기거든요. 업안데 노업 아처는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아, 이거 설마 쪼이기입니까? 아, 이거 의미 없어요. 네, 이 타워가 한마당까지 오려면 그때 리히터 나왔거든요. 아, 그리고 로리아나, 로리아나. 지금 로리아나 점사울. 네, 힐발 받으면서 한 대만 더 치면 로리아나. 아, 네. 아, 이건 되게 좋아요. 예.
힐 받으면서 일단 로리아나 끊어는 줬는데 지금 여기를 완전 빨리 박살 낼 화력이 안 나와요, 셀린이. 지금 리히터 벌써 반 정도 나왔고, 네, 지금 슬슬 그냥 병력 조금씩 뒤로 빼면서, 네, 무리하는 것만 이렇게 해주면은 지금 힐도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일꾼 또 달려들면서, 네, 셀린 감싸기 들어가는데, 지금 가드포스트 또 있어서, 네, 지금 농민봉기, 네, 지금 좀 놈슬레이브에 많이 잡히고는 있지만, 네, 셀린, 네, 셀린 갇혔어요. 그런데 스카웃벌로, 스카웃벌로, 네, 스카웃벌로, 셀린 공중 폭사. 네, 희망이 없어요. 그 와중에 전면 멀티 다 드셨고요. 네, 셀린이 죽었으면 휴먼은 희망이 없습니다. 희망이 없어요, 진짜. 여기도, 네, 벌룬만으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죠. 그리고, 네, 멀티마다 일꾼이 바글바글합니다. 리히터 나왔어요, 네. 네, 리히터 이끌고 가면 GG 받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부랴부랴 가드포스트 지는데 의미 없어요. 네, 그러면서 릭블러드까지 뽑아주고 있고, 네, 여기 본진 자원 벌써 다 캤는데, 네, 이 본진 자원들 아직 이만큼이나 남겨뒀던 것은 일꾼 피해가 그만큼 심각했다는 뜻이죠. 네, 리히터 왔는데 가드포스트 그냥 종이장처럼 뜯겨나가고 있고, 지금 Portal of Valor, 네, 찾아 들어가는 것 같죠? 네, 다음 barrack 1.4 해주고 있고, 본드래곤까지, 네, 여기 한번 시원하게 Fiery Blast, Fiery Blast 하러 가는데, Fiery Blast, Fiery Blast, Fiery Blast! 아, 네, 시원하게 들어갔고, 네, 가드포스트 타워가 종이장처럼 뜯겨나고 있습니다. 이게 영웅의 강력함이죠. 아, GG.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세트도 오엔님의 승리가 되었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